하나님의 열심, 백성을 직접 구원하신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의가 사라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오죽했으면 영화에서 이런 대사도 있습니다. 정의? 아직도 대한민국에 그런 달달한 것이 남아있는가 라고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정의가 사라진 모습을 너무나도 많이 보여줍니다. 불의가 행해지는 모습들, 약자를 보호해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런 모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셔서 바벨론의 포로로 보내셨습니다. 열방 가운데 회초리들을 막 막대기 심판하는 이 막대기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훈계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결단코 이 죄악된 모습들, 불의가 행해지는 모습들을 가만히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이시냐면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래 참으십니다. 이게 참다 참다 이제 하나님이 뚜껑이 열려서 터져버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징계하기에 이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방관하면서 이 죄악이 방관되어서 심판이 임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이 죄악을 가운데서 중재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화가 그들에게 미쳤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또 그걸 또 원치 않으세요. 중재자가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과 자기 사이에 중재자가 없어가지고 벌을 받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이 뭐냐면 자기 팔로 직접 자기 백성을 구해내는 이 선택을 하게 되시는데 그 일을 위해서 본인이 직접 중재자가 되십니다. 자기 백성을 구해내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런 중재자가 되어가지고 자기 백성을 이 죄로부터 불의로부터 구해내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17절 말씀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아멘. 그런데 이 이사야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미 이스라엘의 대적들, 이스라엘을 억압하던 이들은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대체 무엇으로부터 구해내시겠다고 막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속옷을 입고 열심으로 이 겉옷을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무능력함으로부터 그들을 구해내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싸우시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를 무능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뭘 무능력하게 만들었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도록 무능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불의를 보고 공의를 행하지 못하도록 만들었고 오히려 그 가운데 휩쓸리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죄에 엎드러졌어요. 패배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 외부에 있는 위협으로부터 구해내는 게 아니라 그들 안에 있는 죄악으로부터 그들을 구해내시고자 그들의 무능력함과 싸우기에 이르십니다. 근데 이 17절 말씀의 모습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과 너무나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뭘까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에서 말한 이 전신갑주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사도 바울이 2000년 전에 이 이사야서 59장에 있는 이 갑옷과 싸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서 똑같은 말씀을 이 에베소서 6장에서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 무능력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으로 강건하라고 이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참 적인 이 악의 영들, 우리를 계속 죄악 가운데 넘어뜨리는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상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그 갑옷을 입고 앞장서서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자들을 위해서 싸우시겠습니까?
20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속자는 시온에 임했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어떤 자들에게 임하면요, 이 죄가에서 떠나는 자들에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구속자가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음을 우리 성도님들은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고 죄에서 떠나 그분 앞에 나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대대손손 자녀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죄에서 떠나 구속자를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시온에 임한 구속주를 보고 그분을 따르기 위해서 죄가로부터 떠나여 함께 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명령하시냐면, 그게 내일 이제 살펴볼 말씀인데 이 59장에서 60절 말씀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사망 권세와 싸우시고 승리하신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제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죄가에서 떠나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것이고 이 말씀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임을 믿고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일어나 빛을 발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을 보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도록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일어나 빛을 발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